한반도 겨울 초입 강타 예고, 오호츠크의 폭탄 저기압 급성장, 태풍 풍웡 북상과 맞물려 한파, 폭설 가능성. 시청자 여러분, 이번 주 한반도는 단순한 가을 끝이 아니라 초겨울 한파와 폭설의 전조가 될 수 있는 극적인 기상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폭탄 저기압, 한반도를 향한 서막. 오호츠크해 부근에서 거대한 저기압이 소용돌이치며 이십사 시간 동안 기압이 삼십삼 에이치피 이상 급강하하는 폭탄 저기압 범사이클론으로 빠르게 발달하고 있습니다. 이 저기압은 북태평양에서 북상 중인 이십육 호 태풍 풍웡과 전선의 비구름대를 통해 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한반도를 포함한 동북아 대기 흐름에 강력한 영향을 줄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태풍 풍웡은 현재 필리핀 루손섬을 지나 남중국해로 진입, 중심기압 약 구백팔십삼 에이치피까지 낮아진 상태입니다. 태풍의 눈은 흐려졌지만 여전히 강풍과 폭우를 동반하며 곧 대만에 상륙할 것으로 보이며 이후 오키나와 부근을 거쳐 세력이 약화되면서 온대 저기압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큽니다. 문제는 잔류 난기가 북쪽의 차가운 공기와 만나면서 대기 불안정이 극대화될 경우 강풍과 폭설이 동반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사할린과 일본 홋카이도 부근에는 이미 폭풍설 가능성이 높으며 이 눈구름대가 우리나라의 동해안으로 유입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한반도는 맑지만 차가운 늦가을. 현재 한반도는 거대한 저기압 사이에서 일시적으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맑고 청명한 가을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낮에는 늦가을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지만 밤과 새벽에는 복사냉각으로 기온이 급강하하며 특히 수능일 전후에는 수능 한파 수준의 추위가 일부 내륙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올해는 예년만큼 극심하지는 않지만 아침 기온 급강하 대비는 필수입니다. 다음 주 초 본격 한파 경보. 기상청 분석에 따르면 다음 주 초에는 서고동저형 배치가 형성되고 편서풍이 남쪽으로 크게 사행하면서 북극권과 시베리아에서 내려오는 강력한 한기가 한반도로 확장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부 중부 내륙 및 산간 지역은 아침 최저기온 영하권 가능, 서울은 십팔 일 아침 영 도 안팎, 낮에도 차가운 바람, 강원 철원 대관령은 영하 육, 칠 도까지 하락, 강원 영동 및 동해안 북쪽은 첫눈 소식 가능. 이번 한파의 특징은 짧지만 강렬한 냉기입니다. 찬 공기가 빠르게 밀려온 뒤 주 후반부터는 온화한 서풍이 다시 들어오면서 점차 회복될 전망입니다. 하지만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아침 저녁 보온에 신경 써야 합니다. 남쪽 해상은 태풍 잔류 영향. 남쪽 해상에서는 여전히 태풍 풍웡의 잔류 구름대가 남아있어 남해와 제주 해상에서는 높은 파도와 강풍이 예상됩니다. 태풍이 완전히 소멸하기 전까지는 해안가 너울성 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결론. 늦가을에서 겨울로.
이번 주 후반부터 다음 주 초 사이 한반도는 늦가을의 마지막 장면을 지나 겨울의 문턱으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낙엽은 마지막 빛을 반짝이며 흩날리고 새벽 공기는 매서운 냉기로 변하며 일부 산간에는 서리와 첫눈 가능. 낮에는 햇살이 잠시 늦가을의 여운을 남기지만 맑고 전조한 대기 속 화재 예방도 필수입니다. 기상청은 십일월 십오일 중순 이후 북서풍 세력이 점차 강해지면서 기온 변동과 갑작스러운 한파, 큰 일교차에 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찬 바람 속에서 우리는 계절의 흐름을 실감합니다. 겨울은 언제나 차가움 속에 따뜻함을 품고 옵니다. 오늘의 한기가 내일의 햇살을 더욱 반짝이게 하듯 눈 내리는 계절이 마음에도 조용히 내려앉길 바랍니다. 한눈의 날씨 혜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파와 폭설, 언제, 어디서? 이번 폭탄 저기압과 태풍 잔류 구름대의 상호작용은 한반도 곳곳에서 예기치 못한 날씨 변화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동해안 북부 및 강원 영동. 이미 일본과 사할린 부근에서 발달 중인 눈구름대가 서서히 유입되며 첫눈 소식 가능. 중부 내륙. 십칠에서 십팔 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강한 북서풍과 급강하한 기온으로 영하권 한파. 남부지역 및 제주. 태풍 풍왕의 잔류 난기와 해상 기류가 겹쳐 강풍, 높은 너울성 파도, 일부 지역에는 겨울비 가능성. 전문가들은 이번 주말과 다음 주 초 사이 한반도의 날씨는 짧고 강한 초겨울의 시험대가 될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폭풍의 기압차와 영향. 오호츠크해 폭탄 저기압의 중심 기압은 구백팔십 헥토파스칼 이하, 주변 고기압과의 기압차는 무려 칠십육 헥토파스칼에 달해 강풍과 폭설을 유발할 수 있는 조건을 갖췄습니다. 사할린, 홋카이도, 폭풍설 가능성 높음. 동해안, 눈구름 유입 가능성. 한반도 내륙, 찬 공기 남하시 체감온도 급하락. 기상청은 이번 예보는 중기 예보 기준이며 저기압 이동 경로나 기압 배치에 따라 영향 시점과 강도가 달라질 수 있으니 최신 정보 확인 필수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침 저녁 체감온도 주의. 낮 동안 햇살이 잠시 늦가을의 온기를 선사하지만 아침과 저녁에는 체감온도가 더욱 낮아져 한겨울 수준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서울, 아침 영 도 안팎, 낮에도 바람 체감온도 낮음. 강원 철원, 대관령, 영하 육, 칠 도. 일부 산간 내륙, 첫 서리, 눈발 가능. 이번 한파는 짧지만 강렬합니다. 그러나 주 후반부터는 다시 온화한 서풍이 들어오며 기온이 회복될 전망입니다. 다만 큰 일교차가 예상되므로 아침 저녁 보온과 낮에는 겉옷 탈착으로 유연하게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연과 사람, 겨울의 첫 숨결. 찬바람 속에서 우리는 계절의 흐름을 더욱 실감합니다. 길가의 낙엽은 마지막 빛을 품고 흩날리고 새벽 공기는 얼음처럼 차갑지만 맑고 투명. 하늘은 점점 더 깊어지고 별빛은 선명해집니다. 출근길과 시험장으로 향하는 사람들, 낙엽이 사라진 나무 아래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이들, 모두가 겨울이라는 계절의 첫 숨결 속에서 하루를 맞이합니다. 화재와 안전, 대비 필수. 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산불 및 화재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는 날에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남해안과 제주 해안에서는 태풍 풍왕의 잔류구름대로 인해 높고 강한 너울성 파도가 발생할 수 있으니 해상 안전에도 유의해야 합니다. 결론! 겨울의 문턱에서. 이번 주 후반부터 다음 주 초 사이 한반도는 늦가을의 마지막 흔적을 지나 겨울 초입의 강추위와 폭설을 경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침마다 옷깃을 여미고 찬바람 속에서도 따뜻함을 느끼며 눈 내리는 겨울의 첫 순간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찬 공기는 잠시 우리를 움츠리게 하지만 그 안에서 생명의 숨결과 새로운 하루가 다시 시작됩니다. 이번 한파와 폭설 소식이 여러분의 안전과 건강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